괜찮아.
괜찮아, 누가 한 거야?
내가 한 거 아닌데?
아, 몇 명 내려줬어? 오, 아빠 나이스! 아빠, 나 린스 저격총 얻었어. 어?
서연아 조용히 해봐. 여기 사람 많으니까 알았지?
알겠어. 여기서 나갈까, 이제?
아니야, 안에 있어. 가운데 있어. 나이스.
나가자. 잠깐만.
Some.
살리면 절로 바로 뛰어. 알았지?
응.
나이스, 잘했어.
오, 나이스!
아버지한테 받은 고깃값은 어떡해?
나 줘야지.
나 쓰라고? 여보? 고마워.
야야야, 이거 쏜다.
일로와, 빨리!
야, 저 위에 있다, 위에.
여기 불 있어?
야, 잡았다, 잡았다. 어! 서연아,
드디어 잡았다!
We're the best.
우리가 치킨 먹었어.
We are number one.
예!